어, 근데 진짜 신기하다 이거. 색도 다 마이야르가 일어나서 진짜 이거 커피색 같네. 얘는 되게 커피랑 유사한데? 와, 얘도 커피인데? 와, 근데 이런 게 대체 커피라면 진짜 대박인 거다. 음? 음? 뭐야 이거?
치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실 거는 에스엔에스나 뭐 아니면 저희한테 디엠이나 유튜브 댓글로 대체 커피 리뷰를 해달라고 되게 많이 문의를 주셨잖아요.
진짜 많이 주셨죠. 진짜 많이 주셨어요. 저도 그거 진짜 궁금했거든요. 정말 먹어보고 싶었어요.
저희가 이제 요즘 핫한 대체커피 매장이 또 있는데 거기 가서 종류별로 저희가 다 사왔습니다. 라떼까지 같이 사왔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드셔보시면 되고, 대추야자 씨앗을 그때 치훈님이 한 땀 한 땀 다 까시고
하다 하다 이제 대추 씨앗을.
마지막으로 저희가 점액질을 다 벗겨가지고 허니 가공 방식으로 저희 또 로스터분한테 또 이제 동행최한테 맡겨가지고 네. 이제 로스팅을 했거든요. 근데 일부러 로스팅 포인트 두 가지로 잡았어요.
그러니까 두 개가 있네.
하나는 라이트, 하나는 미디움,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앞에 분쇄된 원두 보이시죠? 네.
원두?
앞에 분쇄된, <laughs> 분쇄된 대추야자 어떤 것 같으세요?
분쇄된 거는 진짜 커피 같은데? 어, 고소하다. 어우, 구수하네 진짜. 어, 근데 진짜 신기하다 이거. 색도 다 마이야르가 일어나서 진짜 이거 커피색 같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좀 그래도 공정성을 위해서 블라인드로 네. 준비를 했고, 대체 커피만 하면 또 사실 또 재미가 없잖아요. 네. 개인 카페랑 프랜차이즈를 돌아다니면서 아메리카노와 디카페인 커피들을 또 같이 준비를 했거든요.
브랜드는 뭐뭐가 있어요?
프랜차이즈는 메가커피랑 스타벅스. 전체적인 평가로 봤을 때 콜드브루 맛이 좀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같이 한번 블라인드로 먹어보면 좋겠다 해가지고 스타벅스에서는 특별히 콜드브루도 샀습니다.
직접 이렇게 비교해서 먹으면 확실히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지금 이 커피는 프랜차이즈의 느낌이 아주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되게 밸런스 있는 커피거든요. 처음에 꽃이나 과일 계열의 향미들은 비교적 좀 덜 느껴지고 밀크 초콜릿, 그리고 다크 초콜릿, 뭐 카카오 이 정도로 이어지는 단맛과 쓴맛이 잘 느껴져요. 밸런스 있고. 음! 음? 음? 일단 이거는 커피 같진 않아. 커피 같진 않고 히비스커스, 그리고 플럼, 자두, 라즈베리 이런 어떤 베리류의 느낌, 붉은 계열의 노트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구조라 구성 자체가 커피에서 나오는 향미나 구성은 아니에요. 그리고 살짝 가향 느낌도 있고 좀 인위적인 느낌? 더 티 같아요. 비교적 좀 덜 달고요. 탄닌감이나 타격감도 잘 없어. 애프터도 되게 짧아요. 차라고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 커피라는 생각은 안 들진 않는다. 음, 뭐야? 이거 라떼구나. 음, 음, 오, 괜찮다.
음, 괜찮은데?
어떤 부분에서 좀 괜찮나요?
얘는 좀 더 커피에 가까워. 아, 모르겠어요. 근데 내가 지금 강력하게 얘가 의심되거든요, 대체 커피인 걸. 근데 이 같은 커피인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다른 커피일 수도 있으니까. 그냥 커피 맛 나는 우유 느낌이 들긴 해. 음, 얘는 이 컵보다 전반적인 농도감이 낮아요. 다크 초콜릿, 어떤 카카오적인 그 정도의 느낌보다는 밸런스 있고 겨-, 고소한데, 보통 이제 견과류의 노트들이 더 주로 이어져요. 마카다미아나 roasted 아몬드나 이런 견과류 노트들이 조금 느껴지고, 농도가 조금 낮으니까 이런 산미가 좀 더 밝게 느껴지는 경향이 있어서 살짝 그런 시트러스한 과일 정도의 느낌도 조금 있고요. 음? 음. 얘랑 얘랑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컬러나 구성이나 이런 노트 계열이 같아요. 거의 히비스커스, 뭐 자두, 라즈베리 이런 붉은 계열의 노트들이 더 많이 떠오르고, 근데 얘가 조금 더 어두운 느낌? 근데 이게 물을 어떻게 희석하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바뀔 수 있는 정도 같은데, 커피의 그런 완성된 구조감은 아니고 더 차 같은 느낌이 여전히 들기는 해요. 음, 프랜차이즈 아메리카노. 이거는 뭔가 좀 더 약간 그 비터한 느낌이 있고 좀 더 커피 같아요. 얘네 두 개가 농도감이 조금 더 있고 얘가 농도감이 좀 떨어지는데, 음, 조심스럽긴 한데 얘가 디카페인 같은 느낌이 좀 더 나요. 커피를 마셨을 때 좀 더 단맛 베이스의 어떤 그런 호박, 펌킨이라고 하죠. 그런 노트들이 주로 이루고, 디카페인이 후가공을 한 번 더 하거든요. 후가공에서 오는 그런 특유한 단맛이 syrupy한 느낌으로 더 잘 표현이 되는데, 근데 이게 조심스러운 게 이런 정도의 노트를 내는 또 아메리카노도 있어가지고, 아, 얘는 근데 커피 같아요. 음. 와, 얘도 커피인데? 와, 근데 이런 게 대체 커피라면 진짜 대박인 거다. 음? 얘는 되게 커피랑 유사한데?
이제까지 먹었던 것들이랑 좀 비교해 봤을 때 어때요?
좀 신기한 맛인데? 야채 주스 같은 느낌?
그게 긍정적인가요?
부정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막 엄청 부정적인 것까지는 없는데, 어, 근데 커피에서 느껴지는 거-, 견과류라든지 브라운 슈가라든지 이런 정도의 노트가 따라오기는 하거든요. 근데 전반이 되는 이 top note들 있잖아요. 베지터블한 노트들, 야채 느낌이 나는 노트가 있어서. 뭐야 얘는 색깔이 왜 이래? 우와! 엄청 떫어. 엄청 드라이해. 완전 언더.
느껴지는 뭐 맛이 있으신가요?
일단 구수한 곡물 향이 지배적이고, 아, 약간 디카페인 같은 느낌을 뭐라고 하시, 말씀하시는 게 알겠다. 약간 호박 같은 노트들 있잖아요. 약간 단 야채의 느낌들이 있어요. 근데 컵 노트의 구조가 커피는 아니고 그냥 더 티 쪽에 저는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얘였나? 얘는 구별을 위해 좀 내려놓겠습니다. 일단은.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그 두 커피 있잖아요. 붉은 계열의 어떤 히비스커스 느낌 나는 더 그 티 쪽에 가까운 세 잔이 노- 결이 되게 비슷한데? 거의 비터가 없다시피 하고 깔끔해. 텍스처가 괜찮아요. 근데 이거 커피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게 커피인가 싶은 느낌, 초콜릿 느낌이 있는데 확실히 여운에서 딱 딸린다. 커피가 예를 들면은 입안에서 느껴지는 향미 스펙트럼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얘는 여기 한 절반 정도에서 끝나. 그러니까 약간 지금 이 맛의 향미의 계열이 뭐 히비스커스 카스카라, 그 다음에 뭐 플럼, 라즈베리 잼 정도의 어떤 텍스처를 가지고 있고 그냥 단맛이 쭉 이어지면서 약간의 초콜릿한 느낌으로 딱 끝나는? 근데 이게 애프터로 계속 남지 않고 그냥 딱 끝나버려요. 커피보다는 지금 블라인드로 먹었을 때는 약간 블렌딩 티 같은 느낌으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좀 다가오는 것 같아요. 좀 빼볼게요, 제가. 약간 그 비슷한 것들을. 이 번, 오 번. 이게 셋이 다른 맛이에요?
음, 네.
어, 근데 노트 결은 거의 비슷하고 당도나 질감 정도만 좀 다른 느낌이에요. 입안에서 텍스처만 조금 다른 느낌? 좀 더 가벼운 커피가 있고 좀 더 무거운 커피가 있어요. body가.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써 이거? 콜드 브루 커피 같아요 이거. 빼야겠다. 콜드 브루를 제가 원래 그렇게 좀 선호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so so해요, so so해. 근데 이제 이렇게 먹다가 딱 먹으면 이질적이지 굉장히. 콜드 브루의 맛과 향이. 왜냐면 콜드 브루의 노트 결은 뜨거운 커피랑 좀 달라요 완전히. 근데 얘는 대체 커피 느낌은 안 나는데? 그냥 원래 콜드 브루예요. 응? 얘, 얘, 이 친구들 결인데? 어, 근데 거의 비슷한데 이거 되게.
어떤 점에서 좀 비슷하다고 생각이 드세요?
아, 그러니까 노트 결이 비슷해요. 컬러의 결이 비슷해.
컬러로 표현한다면 무슨 색?
빨간색, 보라색, 약간의 분홍색? 거의 대부분 근데 빨간색 노트들이 많이. 온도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얘가 제일 가볍게 느껴지고 얘도 좀 가볍게 느껴지고 얘도 조금 무겁게 느껴지고. 이거 색만 봐도 그거잖아. <laughs> 대추야자. 어우! 와, 근데 대추 맛이 난다. 나 깔 때 그 맛이 나 여기. 근데 이건 진짜 커피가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 누가 커피 같다 그런 거야. 이거는 커피라고 할 수가 없는데 이 다크 로스팅도? 음, 이렇게 먹어보니까 어떤 느낌 드는지 알아요? 커피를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다.
제일 큰 차이가 뭐예요? 그럼 커피랑 비교했을 때?
그 향미의 다양성, 복합성이 커피 훨씬 좋아요. 되게 단조롭잖아 노트들이. 그런 이제 꽃감향을 비롯해서 이런 견과류 노트들, 그리고 약간 차 같은 노트들이 몇 개 안 떠오르거든요. 커피는 굉장히 다양한 노트들이 떠올라요. 복합적이고. 근데 그게 제가 훈련이 돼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굉장히 단조로워. 앞에도 마찬가지예요. 커피는 정말 산미부터 비터한 쓴맛까지 되게 펼쳐져 있거든요. 조화롭게. 되게 다양한 노트들이 떠오르고 맛들이 떠올라요. 심지어 이 뒤에 있는 커피들은 지금 꽃과 과일 노트들이 많이 없는 커피들이거든요. 카카오, 볶은 견과나 약간 핵과 노트들, 시트러스 계열의 노트들, 그런 노트들이 떠올릴 수 있는 커피들인데, 근데 얘네들은 딱 그냥 베리톤 그리고 히비스커스, 어떻게 보면은 단조로워요. 얘는 그냥 안 봐도 대추야자고, 이거는 커피라 그러면 안 돼요. 이 정도의 맛의 구성은 커피라 그러면 안 돼 진짜. 아무리 여기서 로스팅을 잘한다고 해도 이 향미의 어떤 스펙트럼을 우리가 늘리기는 쉽지 않아요. 왜냐면 라이트 로스팅 했을 때도 이 정도 단조로움인데. 그래서 지금 얘네 두 개가 대추 야자고요. 얘네 둘을 일단 당연히 꼴등을 놔야 될 것 같고, 얘까지 얘는 라떼. 얘네 순위를 한번 나눠볼까 그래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가 맛있네요. 여기 카테고리에서는 일, 이, 삼, 사. 얘가 좀 더 입안에서 텍스처도 훨씬 더 실키하고 더 크리미한 느낌이에요. 좀 더 풍부하고요, 입안에서. 그래서 얘가 더 좋고, 그 다음 약간 갈수록 가벼워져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편안하게 또 드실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네 개의 커피가 노트의 구조가 되게 비슷하다.
네 개 중에 등급으로 따진다면은?
얘네는 완전 전 다른 카테고리라고 느껴져가지고 다른 커피들이랑 같이 등급을 매길 수는 없을 것 같아. 우리가 아메리카노를 놓고 콜드브루를 같이 등급을 매길 수는 없잖아요. 왜냐면 같은 추출 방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향미의 구조도 달라요. 콜드브루 콜드브루끼리 평가해야 되지. 콜드브루랑 그렇다고 얘네가 같냐? 그건 아니에요. 콜드브루도 커피의 어떤 범주 안에는 있는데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커피 범주 안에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얘네를 굳이 티어표로 매긴다면은 저는 그냥 아예 번외로 뺄 것 같아.
그리고 옆에 아까 콜드브루라고 예상하신 커피는 커피보다는 괜찮나요?
아, 그쵸. 이거는 호불호예요. 어쨌든 제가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콜드브루를 더 괜찮다고 평가할 순 있지만 대중분들은 이게 더 좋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괜찮은 블렌딩 티 같거든요. 근데 이 라떼 있잖아요. 진짜 괜찮아. 얘가 좀 더 굳이 따지자면 얘보다 커피에 가깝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우유랑 섞이면은 아무래도 이게 라떼는 비교적 이 커피가 가지고 있는 향미들이 단조로워진단 말이에요. 오히려 만약에 나는 대체 커피를 먹고 싶다 그러면 라떼를 먹을 것 같아. 이거 일단 다시 먹어볼게요. 스타벅스. 얘는 되게 스틱 같은데? 그 정도 농도인데? 오, 아, 얘 너무 맛없다. 그래서 일단은 얘가 아메리카노 같고요. 좀 더 스타벅스에 가까운 맛이고, 얘가 스틱 같아요. 스틱 정도의 농도감이어서. 아니면 죄송합니다. 그리고 얘네 세 개가 디카페인 같은데 얘 디카페인 진짜 맛있어요. 얘 너무 맛있는데? 진짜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얘는 좀 이상해. 근데 이거 우리가 추출 잘못했을 수도 있고.
제가 뽑긴 했는데. <laughs>
그게라서 그런구나. 이런 커피는 추출이 중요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결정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오? 슈, 디카페인이야? 오? 얘가 스타벅스였네? 아, 얘 카누 디카페인. 이것도 메가커피네? 좋네. 와, 근데 이거 디카페인이야?
그러면 대추야자랑 대체 커피는 좀 어떠세요?
대체커피 훨 낫죠.
자, 오늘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던 대체 커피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바로 이 자리에서 커피랑 대체 커피랑 비교해서 먹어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 확연하게 차이를 좀 느낄 수 있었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좀 다른 카테고리예요. 지금은 비교해서 먹어보시면은 확연히 차이를 느끼실 수 있으실 텐데, 하지만 음료로서 완성도가 또 낮냐? 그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구성을 하고도 블렌딩 티 같이 느껴지고 더 약간 커피에서 느낄 수 있는 노트들도 잘 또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음료로서의 완성도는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아직 커피와 이렇게 비교해서 먹어보면은 차이가 있다 라고 그 정도로 좀 말씀을 어, 드리고 싶고, 디카페인과도 차이가 있어요. 근데 라떼 같은 경우는 꽤나 인상적이었어요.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래도 이런 도전들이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런 도전을 하는 곳이 한국에 있는 회사라는 게 저는 훨씬 너무 반갑고 너무 좋아요. 지금은 이렇게 차이가 나지만 이게 또 계속해서 개발에 개발을 거듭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커피의 뉘앙스까지 갈 수 있고, 이게 커피와 비슷해진다고 그게 성공이 아닐 수 있잖아요. 이 대체 커피라는 하나의 카테고리로서 어떤 새로운 음료로 사랑받는다면, 그게 훨씬 더 커진다면 저는 그게 오히려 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해외에서 더 많은 좀 성과를 얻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영상을 보신 분들 한 번씩 또 가셔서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경험하실 때 이게 과연 커피의 맛이랑 얼마나 똑같을까? 막 이거 내가 검증해보자 이런 색안경을 끼고 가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의 어떤 대체 음료로서 바라보고 그냥 음료의 완성도만 한번 봐주시면은 꽤나 만족스럽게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드시고 오실 수 있지 않을까. 자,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던 대체 커피 리뷰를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조금 조심스럽기도 했거든요. 또 이렇게 요청이 많아서 아 그래도 한번 다뤄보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커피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유익하고 재밌는 커피 관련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어제 열심히 까신 대추 저희가 모아놨습니다.
안 버리고 모아놨네 이거.
버리기에는 맛있더라고요.
음. 대추야자는 그냥 대추야자로 먹어야 돼요.